게임 운영이 먼저다. 반갑습니다. 여러분과 함께 카카오게임즈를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. 현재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이일 오후 두 시 칠 분이고요. 종목 코드는 이구삼사구공 되겠습니다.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, 저는 이 카카오게임즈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부분, 그런 분들을 대상으로 영상을 찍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기존에 저의 영상과 비교해 봐왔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좀 상당히 일치할 수가 있어요. 네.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의 말씀드리고 싶고요. 두 번째로는 기술적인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상황에 변동이 있게 되면 이제 거기에 맞춰서 저희 판단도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양해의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카카오게임즈의 차트인데요. 차트, 카카오게임즈뿐만이 아니라 신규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종목 같은 경우에는 꼭 이거를 봐야 돼요. 저 오, 요 최고가, 그 다음에 이제 최저가, 이렇게 이제 봐야 되는데, 이거 왜 봐야 되냐라고 이제 물으시는 분들이 있는데, 요 팔만 구천백 원에서 사만 이천구백오십 원까지 전부 다 매물벽이에요. 이게 전부 다 매물벽으로 작용이 되기 때문에 이 카카오게임즈가 뭔가를 하고 싶다. 그러니까 그, 그 하고 싶은 뭔가가 뭐겠어요? 주가 올린다는 그 말이잖아요. 그러니까 주가가 올리고 싶으면 이 매물벽 다 뚫어야 된다는 그 뜻이에요. 그러니까 저는 웬만하면은 신규 상장된 종목 웬간하면 건들지 마라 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, 같은 예로 엠비티도 이제 굉장히 좋은 회사죠. 캐시슬라이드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 뭐라, 뭐라고 해야 되죠? 그, 아, 갑자기 단어가 기억 안 나. 아, 만보기요. 만보기가, 만보기 어플 있는데, 그 이제 만보기 하고 이제 한 뭐 돈 얼마 받고 이제 그 돈 모아가지고 커피 사 먹잖아요. 그리고 뭐 밀어서 잔금 해제 뭐 이제 그런 것도 있고, 그거 밀어서 잔금 해제 해가지고 뭐 게임 깔고 이러면 돈 주고 이래서 그거 돈 모아가지고 커피 사 먹고 이런 건데, 그거 만, 그거 어플 만드는 회사가 엠비티입니다. 예. 걔, 근데 얘조차도 사만 구천 원에서 만 구천오십 원 사이에서 이제 거대한 매물벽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. 그렇기 때문에 무언가를 해보려고 하, 하니까, 정배열 올리려고 하니까 매물벽이 워낙에 많으니까 이게 더 올라가질 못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훅 떨어지죠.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? 요런 느낌으로 이제 계속 갈 수가 있다라는 말인 거죠. 어, 그러다가 이런 식으로 이제 흘러 내려가고 이제 뭐 방향을 알 수가 없는 그런 상황으로 이제 전개가 되고, 카카오게임즈는 근데 조금 특이한 게 뭐냐면, 지금 이게 제일 특이한 거긴 하지만 이거 특이한 건 좀 이따 키핑 해두고, 일단은 요 저항선하고 요 지지선 사이에서 움직이고 있다라는 게 레전드예요.
예, 그냥 이거 자체가 레전드입니다. 어, 왜 움직이지? 싶을 정도로 그냥 왜 어떻게 이렇게 오랫동안 유지가 될 수 있지? 싶을 정도예요. 그냥 이제 솔직히 말씀드리면. 근데 중요한 건 유지가 됐다라는 거고, 당초에 여기 이제 굉장히 큰 폭으로 매수세 나와가지고 위로 확 뚫려 올라 갈 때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건데, 그건 뭐 지난 영상에도 나오니까 다시 요거 저항, 요거 지지선 만들어가 내려갈 줄 알았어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. 그리고 그렇게 가는 게 맞고, 왜냐면은 오딘이 리니지 이길 거라는 생각을 누가 해요? 아무도 못해요. 그러니까 그 게임성이 아까 리니지를 이겼다라는 거는 그냥 뭐 게임이야, 어, 게임 재밌어요, 뭐 이런 수준이 아니에요. 이따가 좀 말씀드릴게요. 어찌됐건 오딘이 리니지를 이겼다라는 소식이 접하자마자 그냥 기관 투자자건 외국인 투자자건 무원 투자자건 그냥 돈을 갖다 던집니다. 이쪽으로. 야, 입 벌려, 돈 들어간다, 매수한다, 이런 그냥 이거 무식하게 산 거예요. 그냥 진짜로. 왜냐면은 그 어느 누구도 그런 성적표를 예상을 못했기 때문에. 그, 그러니까 오딘이, 그러니까 리니지가 이십칠 년도 이후로 일 위를 내놓아 본 적이 없거든요. 그러니까 엔씨소프트가 지금은 아닌데 백만 원 한번 찍어봤잖아요. 상장된 종목이 백만 원 찍는 거는 정말 흔치 않거든요. 근데 이제 백만 원을 한 번이라도 찍어본 그런 기업, 엔씨소프트 왜 찍었겠어요? 그 이게 리니지 힘이에요. 리니지 빨이에요. 리니지 빨. 솔직히 말씀드리면. 그러니까 그 전에 기존에 있었던 린저씨들이 이제는 직장생활하고 막 이렇게 힘드니까 모바일 게임으로 이제 접근성이 좀 더 쉬워졌잖아요. 옛날에 피씨 게임 같은 경우에는 내가 시간을 할애해서 컴퓨터 앞에 앉아가지고 하고 있어야 되는데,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내가 뭔가를 하면서도 틀어놓고 할 수 있잖아요. 그런 접근성을 높여, 높였기 때문에 과거의 린저씨들이 돌아오는 겁니다. 과거의 린저씨들. 막 한 달에 막 억을 쓰시는 분, 막 성을 먹겠다고 막 십오억을 투자하시는 분들, 막 그런 어마어마하신 분들이 이제 리니지에 있기 때문에 아무리 엄청난 신작 대작 게임 광고를 덕지덕지 발라도 리니지를 어, 이길 수 없는 거예요. 그런데 오딘이 리니지를 이겼다는 말은 뭐예요? 그 린저씨들이 오딘으로 갔다는 겁니다. 네. 사실 이 리니지가 좀 이게 깨진 유리창 원칙이라 해가지고 그 민심이 좋지가 않았어요. 자꾸 이제 개돼지 그 그걸 이제 속칭 이제 개돼지 게임이라고 하는데, 개, 개돼지 게임이 뭐냐면 이게 유저를 돈으로 하는 거예요. 요 리니지 보면 진짜 가, 가관인 게, 제가 얘기를 들어봤는데, 여기 무슨 뭐 포션 이런 거 있어요. 포션 먹는 거 있는데 그거가 이제 두 시간 뭐 삼십 분, 삼십 분마다 하나씩 없어져요. 그 유효기간이 삼십 분이야. 그래요. 그거를 한 막 몇백 개씩 막 쟁여놔요. 근데 그게 이제 뭐 삼십 개 뭐 이만 원 뭐 이런 수준이에요. 근데 이게, 이게 진짜 이게 말이 안 되는 수치인 게, 지금 블리자드가 그렇게 어, 와우, 와우 아시죠?
저희 와우 막 확장팩 만들어가지고 사만 오천 원에 팔고 막 이러잖아요. 근데 리니지는 그냥 그 보석을 그냥 이만 오천 원에 팔아요. 예, 그리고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. 뭐 오만 원씩 되고. 그러니까 씨디 하나 만드는 그냥 이런 걸출한 게임 하나 만드는 것보다 이런 개돼지 게임 하나 만드는 게 오히려 좀 더 싸게 먹히고 돈도 더 많이 뽑-, 뽑히고 이제 그런 건데, 리니지가 이제 그 개돼지 게임으로 이제 가려고 하는 느낌으로 이제 가니까 린저씨들이 기분이 상하신 거예요. 이 린저씨들이. 아니, 어? 야, 우리가 너희들한테 어, 투자한 돈이 얼만데 우리 이따위로 여겨? 야, 게임, 게임성이나 잘 따지고 들어갈 것이지 뭐 하는 것이냐. 그리고 게임 운영을 정말 못한다는 소리를 엄청 많이 들었거든요. 이 리니지가. 너네 왜 이렇게 게임 운영을 못하냐. 그러니까 최-, 최소한 게임에 대한 이해도는 있어야 되는데 게임에 대한 이해도라든지 뭐 그런 게 없고 그냥 이제 개발자라든지 아니면 뭐 직장인들 그냥 앉혀놓은 거예요. 그러니까 운영을 그냥 개처럼 하니까 속칭 말하는 이 린저씨들이 화난 거예요. 생각해 보세요. 내가, 내가 뭐 이제 내가 예를 들어서 꽃을 가꾸는 걸 좋아해요. 그래서 화훼집에 가가지고 꽃집 가가지고 아 요거 뭐 본인들 꽃을 여기다가 쟁여두실 수 있습니다 해가지고 쟁여놨는데 내가 온실 조절을 못 해가지고 꽃이 막 죽으려고 그래. 그럼 얼마나 화나겠어요. 린저씨들은 그 꽃 정도가 아니에요. 인생을 넣으신 분들인데 이게 잘못되려고 하니까 린저씨들이 너무 화가 나는 겁니다. 그냥 그 분노가, 분노가 이게 그라데이션 분노라고 하는데 처음에는 쭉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올라가게 된 이제 그런 이제 상황이 이제 자꾸 이제 게임 운영을 이제 못하게, 못하다 보니까 근데 이제 그 탈출구를 오딘이 제공해 준 거죠. 아, 형님들 오십시오. 어, 기똥차게 맛깔나게 게임 운영 해드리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딱 간 거예요. 이게 일단 이제 봐야 되는데 게임 운영만 잘하면 사실 게임성이 아무리 좋아도 게임 운영이 못하면 망한다는 걸 넥슨이 증명을 하잖아요. 그러니까 게임 운영을 정말 잘해줬으면 하는 바람이고, 일단은 오딘에 대해서 불협화음이 안 나와요. 지금 자체는. 그래서 그게 굉장히 조금 좋다라고 볼 수 있고, 좀 한번 꺾이긴 했지만 요거 지지선 타면서 다시 올라갈 그런 상황으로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중요한 건 게임, 게임, 게임의 재미보단 게임 운영이다. 아, 게임 운영이 먼저다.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게임 운영이 먼저다. 예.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을 하시면 요 상단에 이제 배너가 뜹니다. 요거를 이제 클릭을 하시면 AP투자연구소 바로 앞에 보시면 노란색 라이브 버튼으로 이제 깜빡깜빡하는 거 보이시죠? 여기 이제 무료 추천 종목이 있으면 저희 전문가 집단들이 매일 이제 무료 추천 종목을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이제 드리고 있습니다. 보시면 오늘이 이천이십일 년 팔월 구일이니까요. 여기 무료 추천 종목 한번 눌러보시면 이런 식으로 어, 무료 추천 종목 공지사항도 있고요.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쭉 이제 내려보시면 장이 시작이 되면은 이글벳, 뭐 티제이 미디어, 뭐 디스플레이텍 뭐 이런 식으로 현재가부터 시작을 해서 일 차 목표가, 뭐 손절가 팔천팔백이십 원 뭐 이런 식으로 아주 세밀하게 어, 무료 추천 종목을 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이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 테마주 검색기라고 있는데 요거 이제 눌러보시면 저희 회사에서 만든 검색기 프로그램인데 안드로이드, 아이폰, 윈도우, 피씨 전부 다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. 테마 강도라든지 실시간 차트, 테마 분석, 실시간 테마 순위 이거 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보시면 쭉 보시고 이 아래쪽에 내려보시면 다운로드 받는 버튼 눌러서 들어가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